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다가올 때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연하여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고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는 자기의 두뇌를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원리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였을 때 전쟁에 나갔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기도해요. 그래서 기도의 응답이 되면 거기서 끝나요. 기도의 응답이 된 뒤에도 다시금 기도했던 그 자리와 응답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응답하신 하나님 앞에 또다시 아름다운 모습으로 기도하는 모습, 그것이 참된 기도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온전한 헌신이 뭐예요? 우리는 조건을 찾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계산을 하고 따집니다. 그러나 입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아버지의 그 딸, 입다의 딸의 신앙은 더 고매하고 더 고결한 것 같습니다. 참 신앙을 찾기 어려운 이 어려운 시대에 입다와 같은 아름다운 신앙의 소유자, 입다의 딸과 같은 온전한 백절불굴의 신앙, 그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